안녕하세요. 화전당의 태도령입니다. 혹시 제 유튜브 쇼츠에서 혹시 제 <laughs> 이상한 각설이 춤을 추고 있는 혹시 영상을 보셨을까요? 지난 여름이죠. 유월인가 칠월에 제가 어, 마지막으로 좀 받아야 되는 신명을 어, 좀 싣는 그런 자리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받았던 신명이 이 바로 각설이 신명입니다. 저도 사실 몰랐었어요. 이 각설이라는 게 어, 신명으로도 계시는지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고, 와, 이게 사람이 신명이 실리면 아, 이럴 수 있구나를 또 알려준 어, 그런 계기였는데요. 오늘은 그때 그 장면들을 어, 조금 영상으로 제가 찍어놨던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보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각설이 신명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, 흔히 말하는 옛날로 말하면 이제 사당패, 어, 사당패의 어, 영혼이 어, 이 길선왕에 모셔지면서 음, 그 신명이 됐다고 저도 배웠어요. <laughs> 이 도깨비 신명의 손길을 잡고 요 각설이 신명이 같이 들어오세요. 저희 서울 도봉산 산신의 도깨비 어, 손길을 잡고 이제 저는 이제 이 각설이 신명을 어, 이 들어오셔서 저는 요 각설이 신명을 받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영상을 보시면 저희 신엄마가 이제 화전당 선생님이 이제 앞거리에서 먼저 이 각설이 신명을 놓으세요. 어, 보시면은 이제 산신대를 가지고 마치 상모 돌리는 거, 이제 이게 남사당패였기 때문에 어, 요 상모를 돌리면서 어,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시기도 하고, 이 손에다가 오색지를 좀 달아가지고 약간 사당패처럼 어, 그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, 웃긴 게 뭐냐면 이를 들어가서 제가 제 몸에 이 각설이 신명을 실을 때까지도 저는 어떤 신명을 받아야 되는지 몰랐어요. 아무도 말을 안 해줬어요. <laughs> 우리 화전당 엄마도 제가 몇 번을 여쭤봤어요. 도대체 이 신명은 뭐냐, 내가 받아야 되는 신명은 뭐냐 하셨는, 이제 제가 말 여쭤봤는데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은 이제 단 하나예요. 네가 싫어서 네가 알아봐라, 네가 확인해라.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예 넋을 놓고 있었어요. 내가 싫을 때까지. 무식한 건지 순수한 건지 순진한 건지 바본 건지 모르겠는데 저만 모른 거예요. <laughs> 나만 나만 병신같이 <laughs> 저만 몰랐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 엄마가 어머니가 막 개다리춤도 추시고, 어, 막 이제 코에다가 막 이제 만 원짜리도 막 코도 막 끼시고 막 그러시는 거 볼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어머니 앞 거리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제가 그걸 받아서 이제 이 신명을 이제 몸에 신장을 실, 실으면서 이제 신명을 이제 올리는 거예요. 이제 신장을 막 올려서 이제 신명을 받을 수 있게. 근데 제가 앞부분을 좀 많이, 어, 지금 잘라놓기는 했는데, 제가 이렇게 부채를 들고 막 이제 신명으로 이제 신장을 올리면서 신명을 받으려고 했는데 안 받아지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제 스스로를, 어, 아, 자, 어떻게 해야 되지? 잘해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생각에 제가 눌린 거예요. 제 스스로가 너무 잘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에 이제 그 압박감이 누른 거죠, 저를. 그래서 신명이 못 오르는 거예요. 자꾸 생각을 하니까. 이게 굿할 때 그러면 안 되거든요. 뜨겁지, 몸은 몸대로 안 따라주지, 생각은 또 너무 많지, 잘하려고 들지, 이러니까는 뭘 해도 신명이 안 받아지는 거예요. 진짜, 진짜 별의, 와, 저, 저 때 무슨 생각이었냐면은 진짜 막 욕도 나왔어요. 속으로 막 진짜 욕도 나오고 누가 뭐라고 해도 막 욕만 나오고, 아, 뭐 욕은 안 했지만 속으로 막 자꾸 막 쌍시온 욕이 막 진짜 엄청 나오고 진짜 너무 힘이 들었거든요. 그러다가 어, 신복이 군웅복이거든요. 근데 군웅복에다가 우리가 약간 각설이처럼 왜 이렇게 누벼 입는 옷 있잖아요. 그거를 조금 저희가 만들었어요. 신엄마랑 둘이서. 그거 만들 때도 몰랐어요, 저는. 그러면서 이제 오방기를 들고 이제 제가 막 이제 신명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, 제가 우리 화전당 엄마한테 진짜 안 혼나는 편이거든요. 이날 처음으로 혼났어요. 지금 보시면은 아마 들리실 거예요.
가락 타고 놀아, 가락 타고. 얼씨구 가락 타고.
들으셨죠? 이제 가락을 타, 가락을, 가락으로 놀아! 이렇게 막 이제 소리를 지르시면서 요렇게 호통을 치셨는데, 어, 여기 저는 혼난 겁니다. 어. <laughs> 근데 요게 진짜 마음에 도, 많이 도움이 된 게, 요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신명을 몸에 탁 다 받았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제 발걸음이 되게 가볍고, 무슨 생각을 저때 했냐면, 아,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진짜 막 할아버지 저 좀 살려주세요. 막 별의 별 속으로 막 생각을 했는데, 마지막에는 그냥, 아, 에라 모르겠다. 아, 에라 모르겠다. 그냥 해버리자. 딱 이 생각이 딱 든 거예요. 그때부터 막 몸이 막, 막 진짜 왜 각설이도 춤추듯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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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막 <laughs> 이렇게 되고, 막 이렇게 되면서 한 첫 마디가 한 푼만 줍쇼예요. 한 푼만 줍쇼. 여기서 영상에서도 아마 나올 거예요.
줍시오. 한 푼요. 아까 내 한 푼 주신데 어디 갔나 한 푼.
음, 저렇게 하면서 지금, 어, 바가지를 막 달라고 하면서 제가 바가지를 가지고 막 주위를 다니면서 뭐 구경 오신 분들이랑 막 저렇게 다 막 돈 달라고 바가지 안에다가 돈 넣으라고 막 그렇게 제가 오늘 갑자기 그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. 이러면서 신명이 한꺼번에 훅 오신 게 아니라 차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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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들어오셨어요. 그러면서 제가 뭔가 딱 화경으로 보고 딱 영감으로 받는 거를 행하자 또 그 다음 걸 주시고 그 다음 거를 주시고 그 다음 거를 주시고 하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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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신명이 몸에 딱 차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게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막 막걸리도 마시고 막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이러면서 제가 이 신명이 정확하게 내리셨을 때는 제 화경으로 이 빨간색 코는 이렇게 빨간색 고주망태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 빨간색 코에 이게 막 주근깨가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막 이렇게 있는데 할아버지가 각설이 할배 딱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때 그때야 비로소 아, 내가 받아야 되는 신명이 오늘 각설이 신명이었구나, 그걸 알았죠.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막 머리에다가 하얀색 띠를 막 이렇게 매듭 져가지고서 왜 이렇게 우리 새끼 꼰다 그러잖아요. 그렇게 하면서 매고 있잖아요. 저게 진짜 뻥 안 치고 하나씩 하나씩 화경으로 보여요. 이 눈으로 눈을 감고 있으면 그게 막 보여요. 그래서 그거를 누가 그거를 뭐 보인 대로 해라 그런 것도 아닌데 보이니까 그냥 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명 하나씩 이제 몸에 점점 점점 이제 신명이 들으면서 뒤에 가보면은 막 진짜 막 숟가락에다가 그 냄비 뚜껑에다가 막 깽가리 치듯 어 그러면서 막 놀고, 그러다가 이제 시-, 우리 신아버지가 이제 각설이 타령을 불러주시는데 제가 갑자기 걷다가 왜 우리 각설이들 보면은 뒤에다가 박 같은 걸 이렇게 넣어가지고서 그 곱추처럼 이렇게 보이게 하잖아요. 나도 모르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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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가 구부러지더니 곱추처럼 막 내가 막 이러가는 거예요. 저도 신기했어요. 진짜로. 와, 이게, 이게 어떻게 이러지? 진짜 뭐라고 설명이 안 되는 게, 이렇게 굿에 들어가서 실제로 이렇게 신명을 실어보면은 내가 아닌 행동들이 많이 나와요. 어. 그게 진짜 실릴 때는 내가 아닌 행동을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해서 진짜 우여곡절이 좀 많았어요. 신명을 받는 게 내가 내 마음도 툭 내려놔야 되고 아무 생각도 안 해야 되고 나, 내 몸 자체를 백지 상태로 만들어야지 신명이 들어오신단 말이에요. 깨끗해야지. 근데 그 과정이, 어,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거에 비해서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다. 그래서 신명을 한 분 모시는 것도 진짜 힘든 일이다. 이렇게 좀 알아주셨으면은, 어, 좋겠습니다.